50가지의 수. 개념 펼치기 문제입니다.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에 모두 공표하세요 라고 했는데요. 자, 물음표가 있는 네모지요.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수에다가 공표하세요 라고 했는데요. 얘는 어떤 수냐면은요. 얘는 34보다 작대요. 아, 34보다 작은 수에다가 동그라미 하면 되는구나. 31. 얘는 더 크니까 아니고 20. 얘는 34보다 더 크니까 아니고, 그치. 요렇게 두 개에다가 동그라미를 하면은 되겠네요. 자, 그렇다면은요. 문제 봅시다. 26은 누구보다 크대요? 26은요. 얘보다 큰 거예요. 얘보다 커. 그러니까 얘는 26보다 작은 거겠죠. 26보다 작은 거에다가 동그라미 하면은 되니까요. 네, 요렇게 두 개에다가 동그라미 하면은 되고요. 얘는요. 얘는 39보다 크대요. 그러니까 39보다 큰 거. 얘 39보다 커야 돼. 얘. 요렇게 두 개에다가 동그라미 하면 되겠네요. 자, 다시 30은 얘보다 작대요. 다시 30은 얘보다 작은 거예요. 그러니까 얘는 30보다 더 큰 거겠죠. 그러니까 여기에서 30보다 큰 수에다가 동그라미를 하면은 되겠네요. 30보다 큰 거, 30보다, 얘 크다. 30보다 크지요. 따라서 이렇게 두 개에다가 동그라미 하면은 되고요. 자, 얘는 39는 얘보다 크대요. 39는 얘보다 더 커. 그러니까 얘는 39보다 작은 거겠죠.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39보다 작은 수를 찾아서 동그라미 하면 됩니다. 39보다 작다. 39보다 작다. 그래서 요렇게 두 개 동그라미 하면은 되겠습니다. 아셨죠?